하나님 말씀 보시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로마서 12장 1절에서 3절까지 말씀입니다. 형제 자매 여러분, 그러므로 나는 하나님의 자비하심을 힘입어 여러분에게 권합니다. 여러분의 몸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거룩한 산제물로 드리십시오. 이것이 여러분이 드릴 합당한 예배입니다. 여러분은 이 시대의 풍조를 본받지 말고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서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완전하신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하도록 하십시오. 나는 내가 받은 은혜를 힘입어서 여러분 각 사람에게 말합니다. 여러분은 스스로 마땅히 생각해야 하는 것 이상으로 생각하지 말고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나누어 주신 믿음의 분량대로 분수에 맞게 생각하십시오. 아멘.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놓치지 말아야 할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셨다라는 거예요. 자꾸 이것을 까먹어요. 안 까먹는데요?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셨는데요? 생각하는데 실제적인 삶 속에서, 실제적인 신앙생활 속에서 우리는 이 사실을 종종 자주 까먹습니다. 잊고 있습니다. 은혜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은혜는 값없이 주시는 거예요. 그렇죠? 은혜를 받는 자의 어떤 행동이나 자세, 모습 이런 거하고 상관없이 오로지 주는 자, 하나님의 자비로 말미암아 주신다는 것, 이것이 은혜예요. 어떠한 결과를 만들어낸 것도 아니고 어떠한 목적을 이루고자 하는 열심을 보인 것도 아니에요. 그런데 주셨어요. 이것이 은혜예요. 여러분들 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로 하나님께서 구원하셨다, 우리를 하나님의 백성 삼아 주셨다, 성도 삼아 주셨다, 이 사실을 놓치지 말고 신앙생활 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래서 오늘날 교회에서 많이 하는 실수가 있습니다. 은혜를 주셨다는 사실을 잊고 있으니까 까먹으니까 하는 실수가 뭐냐면, 성도에게 어떠한 직분을 주면 그 직분에 맞게 행동해서 결국은 신앙이 자라게 될 것이다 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분들 보면 이 사람 좀 싹수가 보인다. 그러면 집사 직분을 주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에 자주 와서 헌신하게 하고 봉사하게 하고 무슨 어떤 신앙적 훈련을 계속해서 시킴으로 말미암아 그 직분에 맞게끔 그 사람을 만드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또 그 사람이 집사라고 부르다 보니까 집사의 역할을 하고, 전도사를 부르다 보니까 전도사의 역할을 하고, 장로라고 부르다 보니까 장로의 역할을 하고, 목사라 부르다 보니까 목사의 역할을 하게 되더라.
교회도 마찬가지다 이거예요. 세상에서 자주 쓰는 말이 있잖아요. 뭐예요? 자리가 사람을 만든다. 어떤 사람을 앉혀놓고 회장의 자리에 앉혀놓으면 회장의 역할을 하고, 사원의 자리에 앉혀놓으면 사원의 역할을 하고, 그래서 자리가 사람을 만든다라는 얘기가 있어요. 그러니까 교회도 그럴 것이다 해가지고 자리를 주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뭐가 생겼냐면 직분에는 등급이 있다. 처음에는 뭐예요? 일반 형제, 자매 등급. 그 다음에 뭐예요? 보통 권찰인가요? 그 다음에 뭐죠? 집사? 권사? 장로? 안수집사? 안수집사 장로? 뭐 이렇게 되나요? 하여간 뭐 어찌됐든. 자, 교회에서 직분 받기 어때요? 쉬워요? 어려워요? 세종누림교회 말고. <laughs> 자, 여러분들 나가시면 저기 다 장로님이라고 하셔도 돼요. 예. 여자 장로가 됐, 예, 저희는 줘요. 다. 장로라고 해도 돼요. 그 다음에 집사라고 해도 되고, 뭘 하든 상관없으니까. 일반적인 교회에서 저기 집사, 특히 뭐 장로 직분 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모르겠어요. 제가 경험한 바로는 장로 직분 받으려면 일단은 교회를 굉장히 오랫동안 다녔어야 돼요. 그죠? 못해도 모태신앙은 돼야 되고, 그리고 또 그 헌금 뒷담 많이 해야 돼요. 예, 굉장히 분에 넘치도록 해야 되고, 또 뭐 해야 되죠? 아, 교회 행사가 있으면 다 참여해야 되고, 그 코스 있잖아요. 그 주일학교 교사부터 해가지고 성가대 대원 해가지고 이런 코스를 다 밟아야 되고, 그리고 어느 정도 또 세력이 있어야 되고요. 지지하는 무리들이 있어야 돼요. 왜냐하면 투표를 하기 때문에 어떤 지지하는 세력도 있어야 되고. 뭐 그러면 또 장로는 직분 가장 중요한 담임 목사님의 어떤 그 뭐야 마음에 들어야 돼요. <laughs> 그래야지 올리잖아요. 마음에 안 들면 안 올려요 계속. 아니면 그에 맞먹는 뭐 어떤 그 세력 힘이 있으면 할 수 있고. 또 근데 어떤 분들은 얘기해요. 아, 그러면 뭐 돈 내고 헌신하고 이런 게 쉽냐고. 그런 거에 그렇게 열심히 하고 헌신하는 사람들에게 그렇게 직분을 줘야지 라고 생각을 해요. 그런데 이러한 생각들은 인간적 기준에 맞는 생각들이에요. 직분을 무엇인가 행함으로 말미암아 아니면 행함으로 그 결과를 얻는 것이나 혹은 어떠한 목적을 이루고자 하는 수단으로 생각하기 때문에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사람의 어떤 직분을 줌으로 말미암아 어떤 결과를 끌어내려고 하기 때문에, 아니면 어떤 결과를 이룬 사람들에게 그 직분, 이 사람은 이거 하는 게 마땅하지 하고 직분을 주는 것. 이런 것들이 다 인간적인 생각이에요.
자, 성경 안에서 직분이라고 해석되는 게 은사거든요. 이 은사라는 거, 카리스마, 이거라는 것은 뭐예요? 누가 받아요? 성경의 역사를 여러분들이 잘 살펴보시면 특별한 기준이 없어요. 어떻게 보면 굉장히 열심히 한 사람에게 어떤 직분을 주시기도 했고, 아니면 어떤 그 좀 개망난이로 살던 사람에게 직분을 주셔가지고 어떤 그 역사를 이루게 하시고, 대표적인 게 제가 지난번에 사사기 강의할 때 나오는 사사들의 모습들이에요. 자, 그러면 누가 받아요? 직분은? 제 결론은 아무나 받더라고요. 예. 딱 누구 다 없어요. 말씀을 읽을 때마다 아무나 받는 건데 이걸 누가 세우냐? 하나님께서 세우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께서 세우시고 하나님께서 만들어 가신다라는 거예요. 이런 성경적인 역사를 살펴봤을 때 하나님께서는 성도에게 어떤 직분을 주실 때 어떤 보상으로나 아니면 목적으로 이루기 위한 수단으로 주신 것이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직분이라는 것은, 은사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주시고자 하는 자에게 주신다예요. 그리고 모든 것이 그게 크고 작음, 가볍고 무거운 게 없다예요. 이런 게. 왜 이런 생각들이 나왔냐면 직분을 통해 가지고 어떤 일을 이루고자 하는 그 목적을 이루고자 하는 생각들이 있어서 그런 거예요. 그래서 나오는 것들이 어떤 거냐면 하나님의 말씀에 어떤 좀 추가를 하거나 빼거나 하는 일들을 하는 거예요. 자신도 모르게 그런 일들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일을 하기 위해서는 이런 직분이 필요하고 이런 시스템이 필요하고, 그래서 하나님 말씀에 어떻게 좀 더 넣고 빼고 이런 일들을 한단 말이에요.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은 어떠한 상황이거나 어느 시대거나 누구에게나 진리인 말씀이에요. 그래서 그 말씀 그대로 가는 거예요. 창세기에서 주셨던 하나님 말씀이나 선지서에서 주셨던 하나님 말씀이 동일한 거예요. 동일한 건데 자꾸 이걸 조금만 더하고 어떤 게 뭐 하려고 하니까 그런 거예요. 자, 오늘 이렇게 길게 말씀드린 이유가 뭐냐면 오늘 1절부터 3절 말씀을 다시 한번 살펴보면서 만약 우리가 무엇을 하나님의 말씀 잘못 생각하고 있고 오해하고 있는가를 살펴보는 거예요. 왜냐하면 오늘 본문 오늘 제목이 뭐냐면 믿음의 분량이라거든요. 사람들이 이 말씀 읽을 때 저도 마찬가지 뭐 어떻게 생각하면 믿음에는 분량이 있구나. 누구는 조금 있고 누구는 중간 정도 있고 누구는 많이 있구나. 그래서 우리가 늘 많이 듣던 내용이 뭐예요? 더 큰 은혜를, 더 큰 믿음을 사모하라. 많이 듣던 말이잖아요. 뭐 저만 듣던 말이 아니라.
근데 사도 바울이 강조하고 있는 말씀을 한번 살펴볼게요. 사도 바울이 오늘 강조하고 있는 것은 1절 말씀에 하나님의 자비하심으로, 제가 지지난주에서 계속 강조했던 말씀, 그 다음에 오늘 3절 말씀 보니까 내게 주신 은혜로 너에게 말한다 이거예요. 은혜와 말씀을 강조한다는 거예요. 이것은 어떠한 인간적인 방법이나 권위 이런 것을 드러내지 않겠다는 의지로서 말씀하는 거예요. 기독교의 능력은 어디서 나오나요? 세력을 크게 만든 데서 나오나요? 아니면 어떤 권력을 짓는 데서 나오나요? 아니면 어떤 돈을 휘두르는 데, 권세, 재물 이런 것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에요. 기독교는 은혜와 말씀에서 나오는 거예요. 다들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말씀에서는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기독교는 바로 섭니다라고 얘기하고 그 능력을 나타낸다고 얘기해놓고 결국은 드러내는 거 뭐예요? 돈하고 세력하고 권력하고 이런 거잖아요. 아니, 사도 바울도 그래도 이렇게 은혜와 말씀을 강조하면서도 자기의 뭐 어떤 사도됨을 또 강조할 때 있지 않았습니까? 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그런데 사도 바울이 자기의 사도됨을 강조할 때는 그 성도들에게 본인이 전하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하기 위한 것이지 어떤 자신의 어떤 헌신이나 노력 이런 것을 어떤 직분을 강조하기 위해서 강조했던 것이 아니다예요. 자, 계속해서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기독교의 능력은 하나님의 은혜와 말씀에서 나온다예요. 자꾸 우리가 어떤 보상의 개념하고 어떤 그 인과응보의 개념이 너무 익숙하기 때문에 자꾸 무엇인가 심어야 되고 얻는 것이고 무엇인가 있어야지 받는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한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의 말씀도 많은 분들이 오해하고 있는 구절 중에 하나예요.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주신 믿음과 은혜의 양이 각각 다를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 것이 우리의 일반적인 생각들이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직분도 다 다르고 세우는 것도 다르고 세우는 거 보니까 그 사람들이 어떤 노력과 열심을 품었고 또한 어떻게 이루어가는 것인 걸 봤으니까 아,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주신 믿음은 다를 거야. 본문 보니까 아, 믿음의 분량이 다 다르다고 했으니까 각각의 수준에 맞춰가지고 난 요 정도 수준이니까 요 정도 수준에 맞춰가지고 요 믿음밖에 없으니까 이렇게 살아야지 라고 생각을 하고, 아, 그렇게 큰일 하시는 분들은 아, 믿음이 많으신 분들이니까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탁월하게 생각하셔서 선택하셔서 하나님께서 믿음의 분량을 크게 하셨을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 게 오늘 본문의 말씀이라는 거예요. 이 말씀을 이렇게 해석해버리면 앞에서 말씀드린 하나님의 은혜와 말씀, 하나님의 어떤 그 자비하심 이런 것 다 뒤집어지는 말씀이에요.
앞뒤가 맞아야죠. 저는 좀 생각하는 게 그 뭐지 사고력 MBTI에서 T 사고 갖고 있어서 앞뒤가 안 맞으면 좀 안 맞아요. 거북해요. 그래서 말씀을 읽을 때도 그 앞에 있는 내용들하고 뒤에 있는 내용이 조금 다른 얘기가 나오면 그 뭔가 어색해요. 그래서 뭐 하는 거예요? 제가 이제 받은 은사가 뭐냐면 말씀을 읽는 것이고 해석하는 거잖아요. 그러면 요 말씀에 대해서 무슨 내가 알고 있는 이 분량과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분량이 같은 내용인가 한번 살펴보고 그렇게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각 사람에게 주시는 믿음이나 은혜라는 것은 동일하다는 거예요. 그 질이나 양이나 이런 것이 같다예요. 누구는 조금 주고 누구는 많이 주고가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모든 사람에게 은혜를 동일하게 주셨다예요. 우리는 봤을 때 저 사람은 열심히 안 하니까, 저 사람은 게으르게 하니까, 저 사람은 완악하니까 하나님께서 믿음을 조금 주시고 아니면 덜 주시고 그랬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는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실 때 우리의 모양이나 우리의 자세나 우리의 상황이나 전혀 상관없이 하나님의 자비하심으로 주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주신 것도 똑같고 양도 똑같고 그 질도 같다라는 거예요. 다만 그 모양이 다르다는 것은 그 역할과 기능이 좀 다를 뿐이지. 그러니까 은사에서도 말씀드리지만 은사가 어떤 높낮이로 있는 것이 아니라 같은 은사인데 그것을 그냥 가는 역할과 기능이 다르다 뿐이지 동일하다는 거예요. 그 본질이 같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래서 이 같은 은혜와 믿음을 각 사람에게 적절히 맞춰서 주신다는 거예요. 주셨다는 거예요. 그 은혜와 양, 질, 가치. 근데 우리가 또 이제 또 반박하는 말씀을 할 수 있잖아요. 저 혼자 반박을 하는 거예요. 저 혼자 질문을 하고 반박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디모데후서에 보니까 금그릇, 은그릇, 각 집안에는 금그릇도 있고 은그릇도 있고 천이 쓰이고 있고 그 말씀 아시죠? 저만 하나요? 예, 그러면 그 말씀을 어떻게 해석할 것인가 생각하잖아요. 그러면 뭐예요? 아, 하나님도 보면 금그릇, 은그릇, 귀 쓰는 그릇, 천이 쓰는 그릇 이렇게 있구나. 우리가 그릇이라고 했으니까 우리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귀 쓰시는 하나님의 귀한 종이 있을 것이고 대충 쓰는 뭐 그런 사람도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한단 말이에요. 그럼 이걸 어떻게 해석할 것이냐? 아, 솔직히 얘기해가지고 금, 은 그런 가치의 기준은 누구한테 있어요? 우리가 있잖아요. 사람들만 그러지 하나님이 금, 은 이거 가치 있어 하시나요? 하나님 보시기에는 금이나 은이나 돌이나 뭐 쇳덩어리나 같아요. 우리가 가치를 부여해서 그런 것이지 하나님은 그렇게 안 하신단 말이에요.
여기서 말하는 것은 어떤 용도의 차이지 어떤 가격의 차이가 아니다라는 거예요. 만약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믿음의 분량의 차이가 난다면 그것은 하나님이 주신 것에 대한 차이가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것을 내가 얼마나 아느냐의 차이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각각 사람에게 누구에게는 많이 주고 적게 준 게 아니라 풍족하게 하나님께서 충분히 충만히 은혜를 주셨다 해요. 그런데 우리 그 은혜를 받은 자들이 그것을 깨닫지 못하는 거예요. 알지 못하는 거예요. 받았는데도 못 받은 줄 알고 사는 것이고 충분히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부족하다 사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알지 못한 채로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 하나님 나는 부족합니다. 나는 모자릅니다. 하나님 그러니까 나에게 채워주십시오라고 그런 말이 나오는 거예요. 이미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은혜가 너에게 족하다라고 얘기했는데도 우리는 부족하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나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합니다라고 고백해야 되는데 그렇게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우리는 아직 아닙니다. 나의 삶에 충분하지 못합니다. 아직 보십시오. 하나님 나는 건강하지도 못하고 돈도 없고 권세도 없고 명예도 없습니다. 그러니 이런 것을 채워주십시오라고 말한다는 거예요. 그럴 때 하나님께서 말씀 속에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 뭐예요? 너희의 은혜가 족하다 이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믿음을 주실 때는 온전하고 완전한 완벽한 열매로서 우리에게 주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3절 말씀에 보니까 지혜롭게 생각하라 라는 말씀이 나와요. 우리가 죄인이었을 때는 죄만 알고 있었기 때문에 어떻게 분별하거나 지혜롭게 생각할 것이 없었다 해요. 그런데 이제는 너희가 새 사람이 되었다. 성도가 되었다 해요. 성도가 되었으니 이전 것과는 새로운 것이 무엇이 다르고 어떻게 다르고 어떤 것이 유익한지를 분별하라는 거예요. 그전에는 죄만 선택하고 죄악된 것만 그 가치만 쫓아 살았다면 이제는 너희가 하나님께서 구원하셔서 새 사람이 되었다. 그러니까 너희가 비교해봐라, 분별해봐라. 이전 것이 있고 새 것이 있는데 비교해봐라. 어느 것이 더 좋은지, 어느 것을 선택하는 것이 더 좋은지 그것을 분별하는 거예요. 이것이 지혜롭게 생각하는 것이다라는 거예요. 지혜롭게 생각하는 것. 성도는 새로운 존재이기 때문에 새로워진 원리하고 그 기준으로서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새롭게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새롭게 된 상황을 모르니까 우리 말씀 속에서 이것을 분별하지 못하니까 여전히 죄악된 것을 선호하게 되고 그 기준과 가치에 따라서 삶을 신앙생활을 살아가니까 힘들고 어렵다 그 얘기예요.
자, 그러면 이제 성도는 새로운 존재이기 때문에 새로워진 원리와 기준으로서 생각을 해야 되는데 그 기준이 뭔가요? 성도는 이제 하나님이라는 그 기준으로 생각하고 분별해야 되는데 그 하나님의 기준이 무엇인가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생각을 하는 거예요. 자, 오늘 본문 말씀에서 보니까 지혜롭게 생각하라라는 말씀 전에 뭐가 있어요? 믿음의 분량대로. 이 말씀 해석하는 게 참 힘들었어요. 왜냐하면 분량이라고 하면 제가 아는 분량은 많고 적음이에요. 그죠? 어떤 양을 얘기할 때 분량인데 이 본문에서 사용된 이 분량이라는 단어 속에 단어의 뜻들이 있잖아요. 뜻들이 뭐가 있었냐면 어떤 그 기준, 원리, 척도, 척도이죠. 재는 거. 예. 이런 범위, 한정된 범위라고 써 있더라고요. 뭐예요? 믿음의 척도대로, 믿음의 기준대로. 그러니까 그 믿음이라는 기준, 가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믿음이라는 거 주시고 이것이 믿음이다라고 알려주신 그 척도, 기준에 넘어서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것이 옳다라고 얘기했는데 우리는 아닌 것 같아요. 하나님 이거 아닌 것 같으니까 이거 조금만 첨부할게요. 자, 예를 들어서 교회가 잘 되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나가서 전도해야 되고 우리가 돈도 많이 벌고 건강해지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면 사람들이 혹해서 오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사람들로 하여금 일을 많이 시켜서 헌신을 많이 해가지고 교회가 점점 뭐 자라나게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게 인간의 분량이에요. 척도예요. 하나님의 기준에 더 첨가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만 전해서는 이게 안 돼요. 그러니까 요거는 좀 빼자고요. 이게 하나님 말씀을 가감하는 거예요. 감하는 거예요. 직분을 주면 더 잘하겠지? 그러니까 잘해 보여요. 저 사람이 교회도 그 전에 빠지던 사람인데 안 나오고 집사 직분 주니까 술도 안 마시고 이제 그런 생활에서 벗어나고 봐요. 이렇게 하니까 되잖아요. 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크고 아름다운 성전을 건축하면 그래도 크니까 사람들이 많이 오겠지? 그러다 보니까 진짜 이 자리가 채워지고 사람들이 많이 오네. 아, 그렇지. 건축을 해야지. 내가 사회적으로 성공하면, 개인적으로요. 성공을 하고 뭐 잘 나가면 그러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겠지.
내가 잘하면 하나님 앞에 충성하고 잘 보이면 하나님께서 나를 이뻐하셔서 믿음을 더 주시고 나에게 하나님의 복을 더 주시겠지. 이러한 것들이 하나님의 기준을 넘어서는 것들이에요. 믿음의 분량대로 행하지 않는 거예요. 믿음의 척도를 넘어서는 것들이에요. 오늘 분명히 말씀을 전하잖아요. 내가 받은, 잠깐만요. 개역 개정판을 읽으면 내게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뭘 얘기해요? 뭘 근거로 얘기하나요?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각 사람한테, 개개인들에게 말한다는 거예요. 마땅히 생각할 그 이상의 생각을 품지 않고 뭐예요? 하나님께서 기준으로 뭐예요? 내가 옳다고 한 것, 옳은 것, 그르다 한 것, 그른 것. 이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거거든요. 내가 보기에는 과학적으로 봤을 때, 문학적으로 봤을 때 이건 아닌 것 같습니다 라고 얘기할 때 아니다. 하나님께서 얘기한 것이 이 기준이에요. 그 이상의 생각을 품지 말고 오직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나눠주신 풍족하고 완전하고 온전한 그 믿음의 척도대로, 기준대로 그 이상을 넘어가지 않게 지혜롭게 생각하라 이거예요. 그게 지혜예요. 이걸 알면서 이걸 배웠는데도 우리는 여전히 뭐예요? 우리 마음 이 싸움을 하는 거예요. 죄의 가치와 죄의 기준이 더 옳아 보이고 좋아 보인다는 거예요. 우리가 말로는 교회 안에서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것이 더 옳습니다 라고 얘기하면서 실제적인 우리 마음 가운데서 뭐냐면, 직분을 주면 뭔가 더 잘하겠지. 저 사람 그래도 돌아오겠지. 열심히 하겠지. 여기 환경이 더 좋아지면, 여기 시스템이 훨씬 더 좋아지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겠지. 개개인의 나의 삶 속에서 내가 더 온전하게 살고 더 경건하게 살고 내가 더 성공을 하고 부를 이루고 그러면 하나님께서 더 좋아하시겠지. 내가 하나님 앞에 이쁘게 보이면 하나님께서 나에게 복을 더하여 주시겠지. 믿음의 분량의 대로 지혜롭게 생각하는 것이 아닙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크고 한량이 없습니다. 그 순전하고 온전한 은혜를, 그 믿음을 우리 모두에게 허락하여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그 은혜를 깨닫고 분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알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하나님의 크신 은혜를 깨달아 그 하나님의 날마다의 삶 속에서 찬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무한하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교통 인도 보호 역사하심이 이제 우리가 그 믿음의 척도대로 기준대로 지혜롭게 살아가기를 원하는 모든 성도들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